초림예수와 재림예수의 같은 점 차이점 33제 허성정 아 고구려의 저자. 이 글을 사랑하는 나의 가족들과 내가 속해 있는 가톨릭 교인들과 나의 형제교회인 개신교도들에게 전한다. 특히 나의 사상적 폭을 키워준 민족 종교들과 불교 신도들에게도 전한다. 그리고 진리를 찾고 있는 철학도, 역사학자, 인류학자, 각종의 무속 종교인들에게도 전한다. 나는 지금도 4대째 내려오는 정통 가톨릭 집안의 교인이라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내가 신인 허경영을 안 지는 2018년이다. 지금으로부터 8년 전이다. 처음 유튜브를 통해 허경영의 강연을 접하고 알 수 없는 이끌림으로 강연에 빨려 들어갔다. 그간 나는 진리를 찾기 위해 남아 수도국어서라는 말이 실감이 날 정도로 유교, 불교, 기독교, 이슬람교, 민족 종교, 인도서적, 히말라야의 성자들, 우주인의 메시지, 심지어 무속에 관한 책까지 섭렵하면서 진리를 갈구하면서 살아왔다. 진리에 대한 나의 목마름은 끝이 없었다. 동시에 인생의 근본 문제를 고민했다. 인류는 왜 동서로 갈라 이념 싸움을 해야 하고 남북으로 갈라 경제전쟁을 해야 하며 사회적으로는 대립과 갈등 속에서 살아야 하는가. 그런 가운데 대학 시절에는 이념서적에 빠져들기도 하였다. 그러던 나의 삶에 하나의 패튼 전환이 일어난 대사건이 있었다. 내 나이 59세 때였다. 인터넷에서 허경영을 만난 것이다. 나의 정신적, 사상적, 정치적, 종교적 고민은 드디어 끝이 났다. 허경영. 드디어 내가 목매에도 찾아 헤매던 바로 그분 신인을 만났기 때문이다. 나는 신인 허경영의 강연에 빨려 들어가면서 이분이 단순히 머리 좋은 정치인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 신도들의 환심이나 사서 새로운 종교를 만들려는 사람이 아님도 알았다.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교묘한 가면을 쓴 위장지식인이 아니라는 사실도 알았다. 나는 드디어 이분이 전지전능자임을 알았다. 내가 꿈에도 기다리던 바로 그 메시아임을 알아차렸다. 이분은 하늘이 인류를 향해 내린 선지자, 선각자, 선구자임을 알아차렸다. 예수석가 공자 마호메 소크라테스를 종합한 불세출의 대각자임을 알아차렸다. 지금부터 나는 허경영이 하늘로부터 내려온 살아있는 메시아임을 증언하고자 한다. 인류는 신인 허경영으로 인해 새로운 차원의 구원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허경영은 인류를 영원으로 이끄는 멘토이며 세계를 하나로 통일하는 대정치인 대영성가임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나는 허경영 이분이 세계를 정치적으로 통일하고 영성적으로 인류를 제도하며 경제적 구원과 사회적 통합을 완성할 분임을 확신한다. 허경영의 33 정책은 이 모든 비전이 들어있는 인류 구원의 지침서이다. 허경영 유튜브 강연은 우주의 중심에서 울려오는 신의 음성이다. 내가 조사한 바로는 허경영의 인류 구원 메시지와 가장 유사한 메시지를 설파한 영성가는 예수다. 나는 20세기까지 우리 인류를 대표하는 메시아를 예수로 본다. 지금부터 나는 21세기 인류의 메시아 재림 예수 허경영을 예수와 비교해서 말씀을 풀어보기로 한다. 1. 메시아의 탄생비와 성령 잉태. 예수.
성경에 따르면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아버지 요셉이 약혼한 상태에서 천사의 방문으로 잉태된다. 허경영. 허경영은 경남 진주의 대부호였던 그의 아버지 허남권 선생이 사상범으로 몰려 서울 서대문 형무소에서 3년간 옥살이를 하고 있는 동안 천사의 방문을 받은 어머니 조계식 여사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된다. 2. 메시아의 신체에 나타난 표징 오상. 예수. 성경에서 메시아의 표징이 예수의 신체에서 나타나는 기록은 아무것도 없다. 허경영. 허경영은 놀랍게도 예수의 손발에 난 십자가 상처의 흔적을 그대로 간직한 채 세상에 태어난다. 또 허경영의 어깨에는 해와 달의 표징이 있고 가슴에는 북두칠성의 표징도 있다. 3. 메시아의 탄생일자 1월 1일. 예수. 예수의 실제 탄생일은 AD 1년 1월 1일이다. 예수의 탄생일이 12월 25일이라는 말은 사실이 아니다. 12월 25일은 당시 태양신 축제일이다. 기독교가 전통적 태양신 축제일을 예수의 탄생과 결합시킨 결과였다. 허경영. 예수가 AD 1년 1월 1일 태어났다는 허경영의 증언은 놀라운 일이다. 이 증언은 허경영만이 할 수 있는 증언이다. 이것은 허경영 자신이 재림 예수이기 때문에 자신의 생일을 정확히 알 수 있는 것이다. 4. 메시아의 탄생과 성장 과정, 고난, 예수. 성경에는 예수가 태어날 때부터 아기들이 학살당하고 이집트로 피난하며 고난을 당하며 살았다는 것이 기록되어 있다. 허경영. 허경영 역시 태어날 때부터 6.25 전쟁이 터져 300만 명이 죽고 젖배를 골아가며 전쟁고아로 자란다. 초등학교 때부터 남의 집 머슴살이를 하며 어렵고 고달프게 성장한다. 5. 메시아의 청년 시절 구도. 예수, 신약 성경에는 예수의 청년 시절이 한 줄도 기록된 것이 없고 외경에는 인도, 페르시아, 그리스, 에집트 유학 생활을 하며 구도의 길을 걸었다는 사실이 나온다. 허경영, 초등학교 때는 남의 집 머슴살이를 하면서 유교의 사서삼경, 전 세계 50여 개의 종교서적을 독파하고 야간중학, 야간고등학교 시절에는 불교의 대장경, 기독교의 성경, 전 세계의 사상철학을 완전 달통한다. 6. 메시아 강탄의 시대적 배경 모순. 예수. 예수 시절인 AD 1세기. 이스라엘은 남쪽 유다와 북쪽 사마리아 간의 남북 모순, 국내의 정치 독재와 로마의 외세 지배 모순, 유대교 내의 종교 모순 속에서 민중들이 강력한 메시아의 등장을 기대하고 있었다. 허경영, AD 21세기. 대한민국은 동서 간의 이념 모순, 남북 간의 지역 모순, 강대국과의 외세 모순, 계층 간의 소득 모순, 세대 간의 소통 모순, 경제개발로 인한 환경 모순 등 전반의 가치관이 혼란한 상황에서 새로운 메시아의 등장을 고대하고 있다. 7. 메시아의 사역기간 33년 362년. 예수. 신약시대의 메시아 예수는 AD 33년까지 지상에 머물며 메시아의 역할을 수행한다. 허경영.
1950년 1월 1일 등장한 메시아 허경영은 AD 2312년 2월 28일까지 총 362년 88일 동안 지상에 머물며 인류를 제도한다. 8. 메시아의 사명. 하늘나라 건설, 하늘나라 완성. 예수, 하느님 나라의 건설이다. 예수는 구약시대의 종교적 율법시대를 사랑과 용서로 새롭게 하고 하느님 나라의 건설을 위해 지구에 등장한다. 허경영, 하느님 나라의 완성이다. 지구 역사 70억 년, 인간 역사 3억 5천 년 만에 재림예수 허경영은 하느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 지구에 등장하였다. 9. 메시아의 구원 목표, 죄인 구원, 의인 구원. 예수 신약시대의 메시아인 예수는 삼위일체 중 성자의 위격으로 지상에 내려와 죄인들의 구원을 목표로 사명을 수행하였다. 허경영, 말세시대의 메시아인 허경영은 성부, 성자, 성령, 즉 삼위일체의 화신으로 의인 1000만 명을 구원하고 나머지는 심판을 하기 위해 지구에 왔다. 10. 메시아의 위격 차이, 인간 메시아, 영성 메시아. 예수. 성경에 따르면 성자 예수는 성부를 향해 밤샘 기도를 자주 드리는 인간 메시아였다. 허경영. 허경영은 하늘을 향해 기도를 드리지 않는 영성 메시아다. 왜냐면 허경영 자신이 삼위일체의 화신인 신인이기 때문에 기도할 필요가 없다. 11. 메시아의 예배 대상, 성자의 위격, 삼위일체의 위격. 예수. 성경에는 예수가 피땀을 흘리며 밤샘 기도와 통성 기도를 행하는 장면이 여기저기서 나온다. 그의 위격이 성자이기 때문에 성부의 은혜와 은총을 구한다. 허경영, 신인 허경영은 우유를 영원히 썩지 않게 하는 등 수많은 기적을 행하면서도 어떠한 기도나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 허경영은 본인이 성부, 성자, 성령, 즉 삼위일체의 화신이므로 예배의 대상이 없기 때문이다. 12. 메시아의 기적의 차이, 일회성 기적, 영원성 기적. 예수. 예수의 기적은 일회성 기적이 전부다. 예를 들어 오병이어의 기적이나 죽은 사람을 살리는 기적 등은 모두 일회성이다. 지속성이 없고 단발성에 그친다. 허경영. 허경영의 기적은 영속적이다. 예를 들어 불로유의 기적은 일회성 기적이 아니라 영원 무궁토록 썩지 않는다. 또 허경영의 제자들이 사람을 살리는 기적인 광채권도 일회성이 아니라 평생 기적권이 유지된다. 13. 메시아의 천사에 대한 가르침과 권능. 예수. 성경에는 예수 주변에 천사의 존재가 있기만 하지 그 천사를 제자들에게 넣어주는 권능이나 천사를 활용하는 권능이 전혀 없다. 허경영, 신인 허경영의 경우에는 수많은 천사들의 무리가 허경영을 에워싸고 있는 장면이 사진에 지속적으로 찍힌다. 또한 그 천사들을 제자들에게 직접 넣어주고 오링으로 천사들의 존재를 직접 확인시켜준다. 14. 메시아가 거느리는 천사들의 의미. 예수. 예수는 천사들의 위격이나 활동 영역의 구분에 대한 어떠한 언급도 해주지 않고 있다. 허경영. 허경영은 일반 천사와 대천사, 인도천사와 수호천사에 관한 설명을 해준다.
허경영의 축복을 받은 자에게는 일반 천사 5명을 넣어주고 대천사를 받은 자에게는 200명의 대천사를 넣어준다. 15. 메시아의 IQ와 전지전능. 예수의 IQ는 알 수 없다. 다만 성경에서 그의 문제 파악 능력이나 기적 능력을 보아서는 높은 수치의 IQ임에는 틀림없다. 허경영. 허경영의 공식 IQ는 430이다. 서울대학교 사회학과 교수들이 문제를 만들었고 당시의 집권 대통령이 직접 참여한 IQ 테스트였다. IQ 430이란 측정이 불가한 하늘의 전지전능자란 뜻이다. 16. 메시아가 가르치는 천국의 삶. 예수. 모든 종교에서 천국의 삶에 관해 말을 한 사람은 없다. 예수는 천국이 결혼을 하지 않고 천사처럼 사는 것이란 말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허경영. 도대체 천국은 어떤 곳일까? 신인 허경영은 천국의 삶에 관해 일상생활에서부터 우주의 종합관리에까지 자세하고 속시원히 구체적으로 말해준다. 17. 메시아가 가르치는 천국의 문화. 예수. 성경이나 예수는 백궁천국의 문화에 관한 말을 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 그곳에 남녀가 있고 결혼도 있고 음식 문화도 있고 모든 것을 생각대로 움직일 수 있는 곳이 천국이라고 말하지 못한다. 허경영, 신인 허경영은 천국이 사물과도 대화가 되고 얼굴도 피부도 신체의 기능도 생각대로 성형할 수 있다고 말한다. 과거든 미래든 차원을 언제든지 바꾸어 타임머신을 할 수 있다고 한다. 시간과 공간도 마음대로 바꾸어 온 우주를 마음대로 여행할 수 있다고 한다. 18. 메시아가 가르치는 레벨. 예수가 말한 대로라면 하늘나라는 남녀도 없고 결혼도 없는 무기력, 무경쟁의 싱거운 세계가 틀림없다. 그저 착한 사람들이나 우글거리는 그런 무색무취의 재미없는 세상인 것처럼 들린다. 허경영, 신인 허경영에 따르면 천국은 그렇게 무미건조하지 않다. 천국은 모든 것이 생각대로 이루어지는 그야말로 낙원이다. 다만 천국은 레벨로 다스려진다고 한다. 그래도 착한 일, 선한 일, 아름다운 일, 우주 발전과 진화를 위한 레벨 경쟁은 있다고 한다. 19. 메시아가 들려주는 우주의 인간 세계. 예수. 예수는 백궁천국의 실상에 관해 어떠한 말도 남기지 못하였다. 허경영에 의하면 우주에 인간이 사는 별은 무려 362무 8,800불이나 된다고 한다. 허경영. 일무는 구체적으로 0이 88개나 붙은 숫자다. 일무를 하나둘 헤아리는 데는 1000년이 넘게 걸린다고 한다. 그 많은 별들과 인간들을 관리하는 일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천국 시민들의 직업이라고 증언한다. 20. 메시아가 주는 축복. 예수. 가톨릭이나 기독교의 축복은 세례성사로 설명할 수 있다. 그러나 그 축복은 선언적 의미의 축복만 있을 뿐 어떠한 구체적 효과도 없다. 허경영, 신인 허경영의 축복은 인간이 수억 년 동안 동물이나 사람으로 윤회하며 살아온 모든 과거생의 죄를 종합적으로 사면받고 현세복락과 천국으로 들어가는 비자 내지 허가증을 받는 행위라고 한다. 21.
메시아가 주는 백궁명패, 예수. 예수는 인간들이 영원히 전부터 지구를 윤회하면서 살아온 누대의 지구 생활을 정리하고 백궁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의 열쇠를 설명하지 못했다. 허경영, 신인 허경영은 축복이 백궁 천국으로 가는 비자이고 백궁명패는 백궁 천국으로 가는 승차권이라고 한다. 즉 축복과 백궁명패는 동전의 양면으로 백궁천국으로 들어가는 열쇠와 열쇠통이다. 인류는 재림 예수의 축복과 백궁명패를 통해 하늘의 시민이 된다. 22. 메시아가 들려주는 백궁천국의 실상. 예수. 예수는 백궁천국이 5개의 별로 되어 있는 실상의 세계이며 각각의 레벨별로 100궁에서 500궁까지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을 설명하지 못했다. 허경영. 신인 허경영은 백궁천국이 지구로부터 120억 광년이 떨어진 곳에 실재하는 세계이며 그곳이 온 우주를 통제하는 백궁천국의 본부이며 이곳에서 사람이 사는 362무 8800불의 별을 다스리고 있다고 말한다. 23. 메시아가 설명하는 구약과 신약. 예수. 예수는 구약 성경의 전체 주제는 메시아의 도래이며 신약 성경의 전체 주제는 재림 예수의 등장이라 간접적으로만 설명하고 있을 뿐이다. 허경영. 그러나 허경영은 창조주의 화신으로 지구에 직접 나투신 미륵이요 재림 예수다. 지구가 100억 년의 주기를 마무리하고 블랙홀로 들어가기 전 지구를 마지막으로 관리하고 추수와 심판을 하러 백궁천국에서 직접 내려온 미륵이며 정도령이며 재림 예수인 것이다.
네네. 허경영 신.